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아발란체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모두 거래하고 있고요. 회비는 월 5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선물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현물, 선물 다 해서 동일하게 5만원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해서 5만원이에요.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회원방 가입하시면은 선물도 원하시는 분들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뉴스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리딩 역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요거를 수익 난 거를 제가 커뮤니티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돌아와서 아발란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발란체 요거 지금 매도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요 영상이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올렸던 게 일주일 전이죠. 네, 이제 일주일 전 대비해서 역시 한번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일단 아마존이라는 정말 대기업과의 협업이기 때문에 요거는 시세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봤습니다. 자, 엊그제 이제 확실하게 강한 상승을 보이고 지금 현재 조금 눌리는 모습이 있었죠. 일단 어제 특히나 시장 변동이 굉장히 컸습니다. 자, 미 법무부에서 갑자기 암호화폐 관련해서 어떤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장이 긴장하기 시작했고, 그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5% 이상 무너졌었죠. 자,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뭐 큰 얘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미 정부의 발표가 있었죠. 법무부의 발표가 있었는데 홍콩 암호화폐 거래소 비칠라토를 압류하고 소유자를 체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왜냐? 자, 범죄 관련. 어떤 범죄냐? 돈 세탁 매체로 이용된 이 혐의에 대해서 이렇게 처벌하겠다라고 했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린 더욱더 강력하게 처벌하겠다. 뭐 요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만큼 뭔가 큰 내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을 했고, 하지만 21,000달러대 부분까지 갔다가 결국 저항을 맞고 지금 현재까지 20,800대에서 계속해서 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별로 이렇게 시장 변동이 크지 않습니다. 새벽을 제하고 봤을 때는 완벽하게 박스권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죠. 20,700에서 뭐 한 20,850 요런 사이에서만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자, 지금 우리가 최근에 시장 반등하면서 잊고 있었던 뉴스 중에 하나가 바로 요겁니다. 시장이 반등하기 전에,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제네시스 때문에, 그러니까 제네시스 자회사들, 아, 제네시스래, 죄송합니다. DGC, 그러니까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자회사, 제네시스와 이 그레이스케일, 얘네들에게 또 문제가 생겨버리면서, 그리고 뭐 몇몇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감기를 심하게 걸렸었다가 지금 회복하고 있는데, 이 기침 참는 게 너무 힘드네요. 어떻게든 참으려고 했는데 죄송하고요. 자, 어쨌든 이 DCG 자회사들에게 문제가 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몇 대형 거래소들에서 또 뱅크런에 대한 우려도 있었죠. 뭐 바이낸스, 후오비 등등 얘네들의 또 문제가 생겨나면서 여튼 여러 악재가 있었고, 자, 새해 들어서 한번 시장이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요 악재는 5월까지 일단 이어집니다. 자, 5월 안에 요 부채를 갚지 못할 경우에는 당연히 파산하고 이 물량이 시장에 풀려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장이 또 한 번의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 있겠죠. 자, 하지만 어제 새벽에 나온 뉴스인데요. 오늘 새벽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인데 이르면 이번 주에 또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시장이 무너질 가능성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모로 좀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아발란체 역시도 일단 한번 고점을 찍고 지금 눌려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121선 위에서 한 5거래일 정도 버티다가 지금 이제 이탈되기 시작했고, 어쨌든 전고점까지 딱 시원하게 뚫고 바로 저항을 받고 떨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각오하고 보셔야 할 것 같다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지금 얘네보다도 아발란체 같은 요런 그래도 좀 시가총액 큰 애들보다도 보시면은 뭐 최근에 많이 눌렸던 NFT, 웹 3.0 관련한 코인들의 움직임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뭐 메타버스 얘네들의 움직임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몇몇 김치 코인들 얘네들이 어느 정도 또 시세가 끝나야 아발란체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더 조정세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고 보셔야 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 켰기 때문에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오늘 또 하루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